네, 반갑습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하루였습니다. 장이 정상적으로 들어가니까 굉장히 예, 재미있습니다. 스윙 매매도 수익이 잘 나고 있고 단타 매매도 아주 예, 즐거운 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 금요일이죠, 여러분들. 오늘 석유, 그렇죠. 석유랑 가스 테마가 올랐는데 이렇게 금요일날 다 같이 상한가를 간 것처럼 오르면은 대부분 폭락을 합니다. 왜냐? 얘네들이 주봉에 맞춰서 털기 상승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두고 매매했는데, 자, 한국ANKOR유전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육천육백구, 그렇죠? 육백육십구 원으로 매매를 했었어요. 뭐 결국에 상한가를 가는데, 어, 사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그렇죠. 만약에 어, 이건 나중에 예, 등락률 상위 볼 때 보고 목표가는, 자, 흥구석유를 우리가 오전에 로스를 당했어요. 그런데 왜 천, 만 천팔백칠십칠 원을 기준으로 매매했느냐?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만 천팔백칠십칠 원에 이놈이 가진 신고가가 있고요. 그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았어요. 그리고 어제 여기 딱 턱 밑에서 멈췄어요. 그래서 오전에 만 천팔백팔십 원을 돌파할 때는 우리가 로스를 당했어요. 무너졌는데 오후에 다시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아, 한국앙코르가 예, 마저 오르는 걸 보고 얘는 이 전고점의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어제 받아뒀으니까 이 고점을 세 개 동시에 돌파하면은 최소한 십구 퍼센트 이상 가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일 차 목표가 십구 퍼센트 잡고 이 차 목표가 이십사 퍼센트였나 여기에 잡았죠. 그렇죠? 예, 결국에는 시원하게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분봉매매, 그렇죠? 만 천팔백 원을 기준으로, 그렇죠? 칠백오십 원이었죠. 여기를 기준으로 잡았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나왔었어요. 제가 여기 깨면 다 나오라고 했죠. 그리고 다시 이십일 선을 지지할 때 잡아서 이 이십일 선 안 깨면은 이 신고가를 돌파해서 오를 거라고 했죠. 예, 아주 잘 가져왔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가 있나요? 자, 한국석유입니다. 한국석유는 석유주 중에 예, 거의 가장 마지막에 올랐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이틀 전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봤죠. 이 고점 두 개를 동시에 돌파하면은 십구 퍼센트 간다. 그럼 어디까지 가겠어요? 이놈이 가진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 여기 딱 더듬이까지 올라갔네요. 그렇죠? 예, 이렇게 잘 매매를 했고, 중앙에너비스가 가장 많이 올라갈 거라고 했죠. 그러니까 가장 높이 말고 가장 많이. 우리가 여기에서 잡았죠. 그렇죠. 우리가 여기 기준으로 잡았는데 왜 그렇느냐? 얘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물량을 받은 거에 비해 여기를 딱 돌파해서 슈팅을 한 적이 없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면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이 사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장 큰 폭으로 먹을 수 있다. 예, 석유주들이 오르면 가장 큰 폭으로 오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종목을 예, 여러분들과 예, 여러분들이 예, 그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에스이는 얼마를 기준으로 매매했나요? 사천삼백 원을 기준으로. 이 사천삼백 원에 뭐가 위치해 있나요? 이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와 이 꼬리의 반이 위치해 있죠. 그럼 여기를 깨지 않으면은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으니까 돌파해서 얘가 올라가는 게 목적지겠죠. 그래서 매매를 했는데 저는 여기다 여기까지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봤는데 덜 올라갔어요. 아무튼 뭐 잘 가져왔습니다. 자, 대성에너지는 지난 수요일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떻게 말씀을 드렸나요? 얘는 이제서야, 지난 수요일 이날이죠. 이제서야 화요일날 돌파를 했고 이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일부러 깨고 올라서 여길 지지하는 양봉이 나왔다고 했죠. 그럼 여길 깨지 않는 안에서 제가 어디까지 볼 수 있다고 했어요? 최소한 만 백오십 원, 더 가면은 만 오백 원이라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아주 잘 상승을 해줬습니다. 만 오백 원 딱 여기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아주 잘 상승을 해줬습니다. 이것도 진짜로 재밌게 매매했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재미있게 매매를 한 게 뭐예요? 한국맥널티. 그렇죠? 한국맥널티 제가 이거 잡고 버티면은, 예, 그렇죠? 뭐 코코아 가격이 오르든 원두 가격이 오르든, 예, 한번 시원하게 올라갈 거라고 했는데 아주 잘 가져왔어요. 여길 깨지 않으면은, 그렇죠. 여기까지는 기본적으로 올라가는 위치였죠. 이십일선이다. 그럼 여기를 돌파하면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어디예요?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백이십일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 매매했고, 자, 얼라인드 매매 잘했죠. 얼라인드 왜 매매했을까요? 갭을 크게 떴어요. 얘가 시작한 위치가 어디예요? 이 왼쪽에 있는 양봉의 윗꼬리죠. 그래서 여길 지지하고 오르면은 털기 상승을 노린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 아주 잘 매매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디아이티는 예, 계속 제가 밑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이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얘는 이십일선 안 깨면 들고 가면 이거 넘어서 올라간다고요. 그렇죠? 이 작전주의 마지막인 겁니다. 이것들이 작전주의 마지막인 겁니다. 왜 이런 것들이 작전주냐? 자, 앞에 매집이 있어요. 매집이 있고 물량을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면 이 상승하는 이십일선 안 깨면 이 매집을 넘어서 털기 상승을 가겠다는 거죠. 자, 그렇게 매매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고꾸라지죠, 여러분들? 예, 엄청나게 고꾸라지고 있어요. 보자. 이런 것들이 내일 오르려면 이렇게 꼬리가 길기 때문에 보통 이 앞전에 있는 매물대나 꼬리의 반까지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거는 예, 어떻게 될지는 내일 돼봐야 아는 거겠죠. 자, 그리고 또 매매를 한 게, 자, 씨에이치엘, 그렇죠. 아, 이건 이제부터 등락률 상해 보면 되겠죠. 이거 말고도 수익 매매 많이 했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엠티 제가 매매했어요. 그냥 여기 안 깨면은 여기 돌파해서 이 음봉의 몸통의 반에 갈 때까지 냅둬야겠다라고 했는데 제가 여기 털렸거든요. 근데 이게 상한가를 다시 갔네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가 이거밖에 없죠. 이거, 이거 세 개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걸 세 개 두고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분봉상으로 상한가를 들어간 시간이 늦기 때문에 마이너스에서 시작할 확률이 높다는 점. 자, 한국 앙코르 루저는 다시 상가할 수 있는 예, 이유가 있습니다. 왜 그렇느냐? 상가 풀릴 때 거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상한가를 늦게 들어왔기 때문에 마이너스에서 시작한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자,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면 얘가 지지해야 될 거는 이 꼬리의 반이 되겠죠. 그렇죠? 이 꼬리의 반 혹은 이 상한가의 머리가 될 거고, 만약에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다 치면 이걸 돌파해서 올라간 게 목적지인데, 석유주도 내일 한 번 더 털 수도 있겠죠, 여러분들. 뭐 내일 돼봐야 알겠지만은 뭐 석유주도 내일 기회 되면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올라갈 만한 이유가 예, 생겼긴 생겼어요. 이게 조정이라면은 한 번 더 오르는 게 원래 이치적으로 맞아요. 자, 엘에스 네트웍스는 제가 매매했습니다. 여러분들 엘에스 뭐, 뭐 딴 거 매매했는데 저는 이거 왜 매매한 줄 아세요? 이놈이 가진 가장 강력한 매물대를 일부러 깨고 올랐잖아요. 그렇죠? 마치 대성에너지랑 똑같죠. 그래서 상한가가 목적지였어요. 그래서 이걸 올바르게 그나마 제가 상한가를 오랜만에 먹었어요. 상한가를 좀 노리고 먹었습니다. 자, 가다 보니까 상한가를 갈 수 있겠더라고요. 자, 내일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도 위와 같고 풀로 가면 여기까지 갈 겁니다. 여기까지라고 볼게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알아서 하십시오. 이건 제가 매매했으니까. 자, 씨케이에이치는 왜 봤을까요? 이 앞에 있던 전 매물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최소한 여기를 가는 위치였고, 여기를 안 깨면 어디까지 갈 수 있겠어요? 여기까지 갈 수 있겠죠. 아, 결국에 상한가가 목적지였어요. 아, 이거 너무 내가 매매할걸. 자, 네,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매물대는 위와 같습니다. 오늘 너무 재밌었죠, 여러분들? 장이 여러분들 정상적으로 돌아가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엘에스 네트, 엘에스 전선아시아, 아, 이거 어제 매매했는데 오늘, 오늘 이거 마저 보시는 분들 이거 마저 목표가를 다 봤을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 더 가려고, 더 가면 어디까지 갈 수 있겠어요? 내일 얘가 여길 지지하고 여기를 돌파해서 여기를 돌파해서 여기까지 가는 게 목적지겠죠. 근데 이건 내일 돼봐야 아는 거고, 어, 광동제약은 전혀 보지를 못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죠? 이놈이 가진 전매물대 돌파 슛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여기가 왜 전매물대인가요? 가장 강력한 전매물대가 여기에 위치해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까지 어제 매물을 받았고요. 그리고 얘가 힌트를 줬잖아요. 여기를 깨고 오를 때마다 큰 상승을 한다고요. 깨고 오를 때마다 큰 상승을 한다고요. 어디까지? 얘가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여기. 여기 돌파해서 올라가는 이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까지 올라가는 게 목적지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즈니스온 제가 오늘 스윙 매매해도 된다고 했죠? 왜 그렇느냐? 자, 앞에 있는 매물을 여기서 받고 그 매물을 여기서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종목을 더 들고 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만 삼천육백칠십 원 안 깨는 한에서 들고 갈 수 있고요. 자, 빅텍 같은 경우에는 자, 여러분들 차트를 보는 방법이란 건 바로 이런 겁니다. 잘 보세요. 자, 얘가 앞쪽에 있는 매물을 여기까지 앞에 있는 매물 어디서 받았어요? 여기서 받고 여기서 받고 여기서 받고 여기서 받았죠. 그리고 그 매물을 그제 여기서 받았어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어떻게 매매를 해야겠어요? 단타 매매를 하려면은 여기를 돌파할 때 매매하면 되겠죠. 왜냐? 이놈이 매물을 받은 곳이 여기, 그리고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이 오천이백삼십사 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해서 안 깨면 어디까지 올라가겠어요? 여기를 올라갈 수 있고 여기로 올라갈 수 있고 많이 가면 이 왼쪽에 있는 양봉의 머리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올라갈 수 있겠죠. 자, 에이치엘사이언스 매매 잘했습니다. 자, 제가 이거 딱 브이아이 걸리자마자 뭐라고 했어요? 브이아이 풀리고 여기를 안 깨면은 여기가 일 차, 이 차, 그렇죠? 삼 차라고 했죠. 어떻게 됐나요? 아주 잘 가졌습니다. 이렇게 풀슛하는 종목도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왜냐? 주식이 어디를 기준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다. 그걸 알 수 있으면 당연히 매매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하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모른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대한제당 좀 당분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다들 이번 주 고생 많으셨고요. 장이 정상적으로 들어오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뭐 스윙이고 단타고 다 여러분들 우리 밥입니다. 우리 밥. 그렇죠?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즐거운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